레전드 매치 결과 투표를 한번 했었는데 혹시 보셨습니까?
네. 그거 봤습니다. 그 퍼센티지 잘 봤는데 어이가 없더라고요. 말이 됩니까 그게? 예? 저를 너무 모르는 거 아니에요 그건? 너무 족밥으로 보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 저를 얼마나 족밥으로 보시는 거예요? <laughs> 여러분들 때문에 김주영 선수가 너무 많이 맞을 것 같아요. 제가 지금 운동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. 제가 운동하면 다른 모습인 걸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
선수 뭐 사람들이 판단을 하는 것 같은데 사실 뭐 잘 모르잖아요.
네. 네.
그런 거 가지고 판단을 하는 것 같은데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?
네. 몇 전을 몇 승 몇 패로 뛰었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누구랑 뛰었냐가 중요한 거 아닌가요? 김주영 선수 길태산이랑 안 해봤잖아요. <laughs>
김주영 선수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?
김주영 선수 잘하죠? 저는 그 체력적인 부분은 김한길 선수가 더 좋다고 해도 김주영 선수가 테크닉적으로는 더 위에라고 생각하기 때문에. 근데 저랑 안 붙어봤잖아요. <laughs> 네. 테크닉은 제가 더 우위하다고 생각합니다.
김주영 팬들한테 딱 한마디 날려주세요.
네.
탁.
김주영 선수가 무슨 잘못입니까? 여러분들 때문에. 제가 요번에 시합의 목표가 정해졌는데 김주영 선수를 이긴다기보다 여러분들 참교육시키는 약간 그런 재미로 하려고 합니다, 이번에. 기대해 주세요.
본인한테 욕을 단 사람들이 많은데 본인 실력을 폄하하고 그런 선수들, 그런 사람들한테 한마디 해준다면?
네. 그런 병신 새끼들 신경 쓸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. 걔네들 참교육하는 재미로 할 겁니다, 저는. 김주영 선수, 제가 설렁설렁 하려고 했던 거를 당신 팬들 때문에 열심히 운동하고 있습니다. 그 준비 단단히 하시고 다음에 뵙겠습니다. 기대하세요.